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조천에 있는 맛집에 가는 길입니다. 어, 제 친구가 소개해준 곳인데 정말 맛있대요. 이 친구가 맛있는 곳을 많이 알고 있거든요. 태국 음식 먹으러 갑니다. 오, 빨간색 건물이어서요, 눈에 확 띄었어요. 자, 바로 이곳입니다. 날 좋은 날에는 바깥에서 차 한잔 해도 좋겠어요. 자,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맛있는 태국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가운데 연꽃을 중심으로 양옆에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요. 이 커튼이 굉장히 화려하지 않나요? 이 커튼 보니까 마치 태국의 왕실 같은 분위기입니다. 어, 위에 장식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기 같아, 자기. 이게 장식장이에요. 어, 이 가운데 그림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타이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리고 옆에는 레시피 북이 있습니다. 태국의 달콤한 음식. 타이 요리를 소개하는 레시피가 있습니다. 친구가 팟타이를 추천해줬거든요. 여기 볶음 쌀국수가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생각도 하지 않고 <laughs> 바로 팟타이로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주문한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볶음 쌀국수예요. 태국의 대표적인 메뉴이기도 하면서 한국인들에게 사랑을 받는 메뉴죠. 허, 너무 맛있겠죠?
음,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새우도. 맛있다. 제 친구가 추천해주신 곳, 추천해준 곳인데요. 얘가 맛집을 진짜 많이 알고 있거든요. 역시 맛있습니다. 음, 기대 이상인데요? 어떻게 식욕 돋아요. 어. 음, 바로 이 맛입니다. 맛있다. 태국 음식 오랜만에 먹거든요. 지금까지 먹어본 곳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태국 음식 중에 가장 최고의 맛을 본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었고요. 이게 음식 맛뿐만 아니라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눈도 호강할 수 있었습니다. 제주 오신다면 이곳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